안녕하세요. 강원도 동해안 경매입니다. 오늘은 삼척 근덕 시내에 위치하고 있는 전 두 필지를 소개해 드릴게요. 탐나는 땅입니다. 오늘 물건은 경매 예정 물건이에요. 매각기일이 지정되지 않았지만 근덕 시내에 위치하고 있어서 한번 보러 왔습니다. 동해고속도로 근덕 톨게이트에서는 삼 킬로미터, 차로 오 분 정도 근덕 시내 방향으로 오시면 오늘의 매물에 도착할 수 있어요. 오늘 매물에서 맹방 덕산 해변까지는 이 킬로미터, 차로 사 분 정도 가시면 시원한 동해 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. 지난번에 소개한 근덕면 교가리 대지는 아쉽게도 취하가 되었어요. 근덕 시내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근덕면은 삼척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는 면 소재지입니다. 근덕면 행정복지센터 앞을 지나가고 있어요. 마을 게이트볼장 앞에서 촬영을 시작할게요. 비포장 도로를 지나서 큰 길 쪽으로 가시면 오늘 매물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. 경매번호 이공이삼 타경 팔사일. 오늘 물건은 경매 예정 물건입니다. 최저 매각 가격이 아직 정해지지는 않았어요. 최근에 장비를 이용해서 땅을 정비해 놓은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임시 주차장으로 사용 중인데 오늘 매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제동리, 예전 지명 같아요. 예전에 건설기계 대여업 주기장으로 사용한 것 같습니다. 펜스를 따라서 토지 경계가 구분되어 있습니다. 여기 오른쪽도 오늘의 매물에 포함됩니다. 정확한 지적 경계 측량이 필요해 보여요. 이쪽은 도로와 경계를 두고 있습니다. 이 차선 도로를 따라가다 보면 깨끗한 건물이 있는데요. 낭만 어울림센터, 느티나무 카페, 근덕 목욕탕이라고 나오네요. 주민들을 위한 공동시설인 것 같아요. 그 옆으로 복지센터가 있습니다. 매물 앞쪽으로는 식당도 여러 곳 있고요.
삼척 근덕에는 꽈배기가 유명하다고 하네요. 콤보 세트 하나 사면 네 식구가 먹을 수 있습니다. 시간 나실 때 한번 드셔보세요. 대략적인 지적 경계 살펴볼게요. 오늘 매물은 두 필지입니다. 아래쪽 교가리 칠이일 다시 이 번지는 육백 평이고요. 위쪽 교가리 칠이일 다시 삼 번지는 이십팔 평입니다. 아래쪽 현황 도로까지 포함된 면적입니다. 이쪽은 도로가 현재 끊어졌지만 도시계획서상 추가로 이어질 예정입니다. 무엇보다 근덕시내 주요 도로에 위치하고 있는 육백 평 이상의 토지입니다. 활용도가 아주 높아 보여요. 좋습니다. 경매 정보 살펴볼게요. 소재지는 강원도 삼척시 근덕면 교가리 칠이일 다시 이 외 한 건입니다. 물건 종별은 예정물건, 토지 면적은 육백이십팔 평입니다. 토지 이용 계획 자료 보시면 교가리 칠이일 다시 이 번지, 지목은 전입니다. 토지 면적은 천구백칠십팔 제곱미터, 대략 육백 평입니다. 공시지가는 평당 삼십육만 육천 원입니다. 도시지역, 준주거지역, 가축사육 제한구역 등이 지정되어 있습니다. 교가리 칠이일 다시 삼 번지는 지목 전이고요. 토지 면적은 구십삼 제곱미터, 대략 이십팔 평입니다. 공시지가는 평당 이십사만 삼천 원입니다. 합계 토지 공시지가는 이억 초반입니다. 등기부 자료 보시면 이천십구 년 매매에 의한 소유권 이전이 있었어요. 채권자는 수협, 채권액 합계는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. 주변 보시면 북쪽으로는 근덕 시내가 자리 잡고 있고요. 동쪽으로는 마읍천이 흐르고 맹방과 덕산 해변이 있어요. 저 멀리 덕황산이 보입니다. 남쪽으로는 동막, 궁촌으로 이어집니다. 주변 지도 다시 한번 참고해 주세요. 오늘은 삼척 근덕 시내에 위치하고 있는 전 두 필지를 소개해 드렸어요. 오늘 매물은 근덕 시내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는 육백 평이 넘는 땅입니다. 큰 평수라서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할 수 있고 아주 탐나는 땅입니다.
오늘 물건은 경매 예정 물건입니다. 경매 정보가 아직 많지는 않아요. 매각길이 지정되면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. 동해바다 가까운 곳에 삼척 맹방, 덕산 해변 근처에 괜찮은 매물 있으면 또 소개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멤버십으로도 응원해주세요. 이상 강원도 동해안 경매입니다.